안녕하세요. 오늘은 밀리의 서재 돈 버렸다는 생각 없이 잘 활용하는 방법 알려드립니다. 밀리의 서재는 정액제 전자책 서비스죠. 이 특징을 생각해보면 어떻게 조합해야 장점들이 극대화될 수 있을지 딱 생각이 떠오르실 겁니다. 정액제니까 낸 금액 안에서 자유롭게 둘러보기가 좋고요. 전자책이다 보니까 휴대성이 굉장히 좋다는 점을 잘 조합을 해보는 거죠. 구체적으로 어떻게 활용하면 좋은지 5가지 경우를 말씀드리고 해당하는 책도 콕콕 집어드릴게요. 밀리의 서재 뽕 뽑는 법 첫 번째, 신간이 빠르게 올라왔을 때. 두 번째, 유명하다는데 내 돈 주고 보자니 조금 아쉬울 때. 세 번째, 도서관에서 빌리자니 책 상태가 별로 안 좋을 때. 네 번째, 이동 중에 읽을 책을 찾고 있을 때. 다섯 번째, 데일리 루틴으로 공부하면서 책을 읽고 싶을 때. 첫 번째로 신간이 빠르게 나왔을 때 참 좋은데요. 지금 영상을 찍는 달이 딱 8월 첫째 <laughs> 날이거든요. 근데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꿀벌의 예언이라는 책이 밀리에 올라왔더라고요. 이 책이 6월 21일에 나온 책인데 이 작가의 유명도를 생각해봤을 때는 꽤나 빠르게 들어온 편입니다. 신간이고 살까 말까 고민했는데 한두 달 만에 들어온다면 사실 개이득이죠. 공개 예정 리스트를 보면요. 내가 좋아하는 작가나 기대하고 있었던 신간이 올라와 있는 경우가 있어요. 알림 설정도 해둘 수 있으니까 여기에서 신간 언제 나오는지 가끔씩 봐두면 완전 이득 보는 방법입니다. 유명한 책인데 내 돈 주고 사기에는 조금 아까울 수도 있겠다. 요럴 때 결정을 내리기에 앞서서 둘러보기에 참 좋습니다. 한 2년 정도 이내에 나왔던 책이고 스테디셀러여서 유명세 덕분에라도 읽어보고 싶은데 좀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평을 봤다던가 유명하니까 유명해진 건가 하는 의심이 든다면 정액제니까 부담 없이 한 번씩 읽어보면서 완독 여부를 결정을 할 수가 있겠죠. 예를 들면 세이노의 가르침이라던가 불편한 편의점 같은 유명해진 책을 한번 조금씩 읽어보기에는 밀리의 서재를 쓰는 게 더 합리적인 그런 경제적인 선택이 될 겁니다. 세 번째는 도서관에서 빌리자니 약간 책 상태가 안 좋을 때 밀리의 서재를 활용하시면 좋은데요. 대표적인 게 바로 고전 문학입니다. 밀리의 서재에서 세계 문학 전집에 들어있는데요. 모든 책이 들어가 있는 건 아니지만 정액제 서비스를 감안해 볼 때 아주 나쁜 라인업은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 좋은 팁이 있는데요. 밀리의 서재에 있는 챗북 서비스를 활용하면 책을 좀 더 쉽게 이해하고 오랫동안 기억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. 이방인이나 인간실격, 데미안 이런 책들은 고전문학 자체로도 책으로 읽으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책을 해설해주는 내용의 챗북이라는 컨텐츠를 보시면 한결 더 쉽게 이해하실 수 있고 오랫동안 기억에 남으실 거예요.
네 번째는 이동 중에 읽을 만한 재미있는 책을 찾을 때 밀리의 서재가 쏠쏠할 텐데요. 아무래도 대중교통을 이용하다 보면 완벽하게 집중이 되지는 않는데 그렇다고 유튜브 영상을 보는 것보단 좀 더 유익하게 뭔가를 하고 싶어서 그래서 밀리의 서재로 가볍게 읽을 만한 책들을 찾게 되는 것 같아요. 저는 재밌다고 유명한 히가시노 게이고의 작품들 중에서 단편집인 범인 없는 살인의 밤을 추천드립니다. 아무래도 단편이다 보니까 10분, 20분씩 짧게 끊어서 읽기에도 부담이 없어요. 마지막 다섯 번째는요, 데일리 루틴으로 공부할 때 활용하기 좋은 겁니다. 이게 그냥 공부하는 어플도 있겠지만 저는 옛날 사람인지 책을 보면서 막 손으로 쓰고 이런 게 더 공부되는 느낌이 들거든요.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밀리의 서재로 10분, 30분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시면 좋은데 그 분야도 다양하게 나뉘어져 있다 보니까 활용도가 높아요. 예를 들면 영어 공부도 회화든 문법이든 책들이 좀 있는 편이고 아니면 인문 분야 혹은 과학 이런 책들을 조금씩 페이지 넘겨가면서 공부하기에 좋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밀리의 서재 뽕 뽑는 5가지 방법 얘기를 드렸고요. 다음 영상으로 밀리의 서재에서 찾을 수 있는 숨은 보석 같은 좋은 책들 추천하는 리스트 말씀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저를 처음 보신 분들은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. 우리는 자주 만납시다. 안녕.